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공압 실린더를 이용해서 조그마한 제가 얘기하는 검사지그를 만들었던 건데 재활용해서 교보재로 만들어 놨어요. 그냥 프레스, 조그만 프레스라고, 소형 프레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걔를 이용해서 저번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하강 완료 후 지연 시간을 줘서 지연 시간 후에, 그러니까 즉 상승 지연 시간이죠. 왜냐면은 보통 보면 프레스라는 게 뭐 압입을 시키거나 그럴 때 이렇게 상승됐다가 하강한 이후에, 지금 제가 limit switch는 장착을 하지 못했는데 실린더 센서를 이 닫자마자 그냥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되면은 압입을 잘 못합니다. 어느 정도의 또 우리가 이제 그 열 프레스라 그러죠. 열로서 뭔가를 이렇게 그 눌러준다던가 이렇게, 응? 그런 과정에서 보면은 살짝 닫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하강 완료 후에 지그시 물 녹일 수 있는 그 시간을 줘야 돼요. 그래서 상승 지연 시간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똑같아요. 거의 똑같은데 항상 말씀드렸지만 자기 유지 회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조건 자기 유지 회로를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자기 유지 회로를 완벽하게 이해를 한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응용이죠. 아이디어에서 나오는 응용을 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유지 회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기 유지 회로를 반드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실린더 센서가 없어서 그냥 이거 단상으로 해볼게요. 단상 두 가닥짜리. 이게 거치가 좀 쉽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그냥 케이블 타이에다가 케이블 타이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거기다 끼워서 자, 하강 완료 신호를 받으면 동작을 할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하강 완료, 이게 쉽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케이블 타이 한번 해서 교보재로 만들다 보니 뭐 그때그때 다른 방법으로 뭔가를 구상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뭐 완벽하게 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좀 죄송하게 생각기는 하는데 뭐 그래도 뭐 동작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까 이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자기유지 회로. 실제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가 어떤 게 장착이 돼 있냐에 따라서 사실은 220 AC로 만들 수도 있고 DC 24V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가 24V짜리니까 DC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어제도 잠깐 말씀드린 타이밍 릴레이를 쓸 거예요. 타이밍 릴레이를 쓰고 릴레이 X1이랑 하나 쓰고 솔밸브 하나 쓰고, 그래서 그러면 소켓이 두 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소켓을 두 개를 장착을 합니다. 많은데 찾기는 힘들어요. 측면관이라 눈뜬 장님처럼 앞에 게 잘 안 보여. 자, 일단 두 개 하고요. 그죠? 여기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많이 연결을 해놨으니까 제가 이제 이것도, 이거는 어제는 이제 저걸로 했잖아요. 마이너스로 동작되는 NPN형으로 이제 그전 영상에서는 만들었는데, 오늘은 두 가닥짜리니까 PNP형으로도 가능합니다. 두 가닥짜리니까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에 따라서 PNP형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 PNP형으로 오늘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를 연결을 먼저 해야겠네요. 마이너스. 그죠? 늘 말씀드렸지만 13번이 마이너스, 이쪽에 있는 X1도 13번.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 굉장히 많이 만들어놨던 그 단자대 좀 더 뒤로 좀 뺄까요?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많이 해놨어요. 요거는 뭐 안 보셔도 될 것 같으니까. 자, 마이너스 연결을 해놓고 솔레노이드 밸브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야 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두 선 중에 하나는 미리 연결을 해놨어요. 미리 연결을 해놓고 릴레이 X1을 이용해 가지고 얘를 하나만 연결을 시켰는데, 오늘은 그냥 두 개 다 연결을 할게요. 그래서 X1이 동작을 할 때, 여기서 보시면 X1이 동작을 할 때 솔레노이드 밸브도 동작을 해라. 근데 여기서는 접점을 하나 따가지고 이렇게 연결했기 때문에 미리 한 선에 들어가 있었는데, 오늘은 두 선 다, 그죠? X1으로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X1이라는 것은 14핀이라 접점이 4개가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접점이 4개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2개만 썼는데 하나를 더 써서 솔밸브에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을 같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그전 영상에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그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있는 전원 단자가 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걸 연결하기가 좀 쉽지 않다 그랬어요. 또 빼야 되니까. 근데 오늘은 불가피하게 자, 9번에 C 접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9번의 C 접점과 얘가 X1이 동작을 할 때 솔밸브에다가 전원을 넣어줘야 되니까 실제 A 접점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5번과 6번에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을게요.
연결을 해놓고 푸시 버튼을 이용해 이제 자기 유지를 하려고 그러면, 자, 푸시 버튼. 자, 그럼 오늘 좀 특이하게 똑같아 보이지만 똑같지만 키고 끄는 걸로 할게요. PB1, PB2. 아, 헷갈릴까? 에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거 하겠습니다. PB1, PB2. 자, 그러면 이제 자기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플러스에서, 자, 플러스에서 잘 안 보이네. 자, 플러스에서 아, 이쪽으로 가야 보이는구나. 자, 플러스에서 PB1에 C 접점에 연결을 하고 A 접점에서 나와서 두 개짜리가 더 좋네. 자, A 접점에서 나와서 PB2에, 그죠? PB2의 C 접점으로, PB2의 C 접점으로 들어가서 이 PB2의 C 접점은 PB2의 B 접점은 PB2의 B 접점은 타이밍 delay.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죠. 기호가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 그랬는데 편리상 보기가 편리해야 되잖아요. X1 아니 T1, T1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연관되어야 되니까 저는 T1을 했어요. 그래서 T1의 C 접점으로 들어가서 C 접점으로 들어가서 B 접점으로 나와서 2번, 제가 10번에다가 C 접점 썼으니까 2번으로 나와야겠죠. C 접점이면 2번으로 나와서 X1의 전원 14번으로 들어간다. 그죠? 그럼 여기 한 줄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한 줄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PB1에서 PB2 그 T1의 C 접점과 B 접점을 이용해서 X1이라는 릴레이를 연결하게 한 줄은 만들어줬고, 자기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 유지를 하려고 하면은 또 X1에 C 접점을 하나 써서 제가 9번, 10번, 11번에 썼는데 이 두 개는 그죠? 솔밸브에다가 써야 되기 때문에 옆에 걸 썼어요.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를 연결을 해야겠네요. 플러스를 연결하고 아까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면 PB1과 PB2 사이에 두 개짜리를 연결을 해놨어요, 미리. 그래서 두 가닥짜리 쓴 거죠. 그래서 여기 A 접점 5번, 6번, 7번에다가 연결하면 일단 자기 유지가 끝난 거야. 여기 이렇게 연결되고 자기 유지까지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죠? 얘를 가지고 동작을 시켜야 돼요. 얘를 가지고 솔밸브에다 동작을 시켜야 돼. X1 하나, X1 하나 두 개를 연결해 놨어요. 여기 미리. 그러니까 이쪽에만 쓰면 되는 거죠. 자, 플러스도 한 개 하나 연결을 또 하고, 그 옆에다 바로 쓸 수도 있겠지만, 제가 단자를 많이 만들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를 많이 만들었으니까, 여기는 자, 10번에 플러스 연결하고, 9번에는 마이너스를 연결한다. 그렇게 되면 얘가 X1이 동작을 할 때 솔레노이드 밸브에다가 전원을 인가할 수 있는 거죠. A 접점으로. 그래서 9번에다가 마이너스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X1이 동작을 할 때 솔레노이드 밸브와 자기 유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제 마지막 이 실린더 센서의 두 가닥을 이용해서 X2를 동작시키면 됩니다. X2. 그런데 우리가 이제 NPN형으로 만든 것보다는 이거는 PNP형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출력이 플러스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 흰색 선에다가 플러스를 연결합니다. 플러스를 연결을 하면, 지금 거리가 멀어서 얘가 좀 쉽지 않을 것 가능한가? 자, 플러스를 연결을 하면 실린더가 하강을 하고, 실린더 센서도 지금 사용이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교부제로 막 쓰다 보니까 사용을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자, 동작을 할 때 하강 완료됐을 때 점등이 되고, 그때 여기 검정색 선으로 플러스가 나온다. 그때 14번에다 연결하면 X2라는 그죠? 이건 X2 아니네. T1, 그죠? Timing delay. Timing delay가 동작을 하고, 응? 설정된 시간 이후에 여기 T1이 B 접점에서 A 접점으로 바뀌니까 리셋돼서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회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제 했던 거. 자, 24V짜리 살짝 2초 정도 해놓고, 릴레이가 항상 릴레이는 찾기가 힘들어. 많은데도 찾기가 힘들어. 24V짜리 릴레이가 굉장히 많은데, 아, 그치. 아, 항상 찾는 게 카콘이네. 자, 24V 했습니다. 전원 넣고, 자, 에어를 먼저 넣을까요? 에어를 넣으면 얘가 이제 상승이 되겠죠? 상승이 됐습니다. 상승되고 전원 넣고 동작을 한번 시켜볼게요. 하강. 아, 불이 안 들어오네. 응? 아, 실린더 센서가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아, 나갔나 보다, 이거. 불이 안 들어와. 어? 불 들어오는데? 여기네. 오. 아, 상당히 지금 이게 아래쪽에 될 줄 알았더니 <laughs> 아래쪽이 아니라 상당히 위쪽에서 터치가 되네요. 아, 이걸 거꾸로? 거꾸로 해도 마찬가지일 텐데. 자, 너무 위쪽에서 동작을 하네요. 응? 그 실린더 안에 고무 자석이 많이 위쪽에 돼 있나 봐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제 들어옵니다. 그죠? 자, 여기 보면 하강을 시키면 잘 안 보죠. 자, 그죠? 여기 타이밍 delay가 불이 들어와요. 타이밍 delay가 불이 들어오고 하강 완료 후에 설정된 시간 이후에 올라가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압입을 할 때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눌러주듯이 지그시 눌러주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는 그 공압 실린더를 이용해서 프레스를 만들었다고 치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압입을 하는데 상승 지연 시간을 준다. 응? 자, 그럼 시간을 좀 길게 둬볼게요. 그래서 자, 설정된 시간 동안 가만히 지금 누르고 있는 거죠. 누르고 있다가 설정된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게 상승이 되는 이런 거. 그러니까 이거는 상승 지연 시간을 설정하는 소형 공압 프래스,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이런 회로를 뭐 이렇게 자기 유지 만들고 뭐 타이밍 delay를 이용해서 LS1이라는 실린더 센서가 하강을 해서 터치한 이후에 상승 지연 시간을 주고 지연 시간이 지나면 상승이 되는 그런 겁니다. 그죠? 어렵지 않게 오늘도 상승 지연 시간을 줄 수 있는 공압 실린더를 이용해서 소형 프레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나중에는 지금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포토 센서가 있어요. 포토 센서에서 안전 스위치, area 센서라고 그러죠. area 센서처럼 안전 스위치를 달아서 사용하는 방법, 이런 것도 한번 연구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소형 프레스를 만드는데 상승 지연 시간을 줄 수 있는 타이밍 릴레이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